한 번 더 테스트 해볼게요. 람카맹 지휘관 스킬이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은데. 람카맹 스킬이, 아니, 이 정도면은 사기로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람카맹은 최군인데, 아니, 지휘관 스킬 보고 다들 만드신 건데, 아니, 힐이 없으면 이거 왜 함? 응? 최대 3인 해가지고 불가사의 전투랑 이런 거에서 아군한테 힐 주고 딜량 올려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일단 들어갔어요. 라마의 용맹 1, 2, 3, 4, 5, 6, 이거 보시면 됩니다. 뭐가 차야 돼요. 지금 그래도 이만큼 6초 동안 이만큼 피가 깎았으면 차는 게 나와야 되는데, 차는 게 없습니다. 이럴 수가, 이럴 수가. 라마의 용맹 한 번 더. 뭔가 그래도 의미가 있게 뭔가 올라가는 느낌이 좀 있어야 되는데, 아, 전혀 없어요. 네. 아니, 자신을 힐 안 한다고는 뭐 볼 수 있겠지만 아군 힐도 없거든요, 지금. 텍스트에 나온 대로 힐이 돼야 되는 상황인데, 오, 힐이 없습니다. 이거 뭐지? 요거는 람세스를 가는 게 맞겠네요. 아, 진짜 힐이 없어요. 일단 치료량이 아예 없거든요. 아까 계속 봤는데. 야, 이거는 문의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요건 제가 한번 또 문의를 한번 해볼게요. 이건 왜 안 되는 건지. 이건 진짜 좀 사기잖아. 그렇잖아. 아, 새로 하시는 분 리처드 키워두세요. 그랬습니다. 그래요? 여포 좋아요 키우세요. 아, 저도 여포는 추천. 네. 이거는 제가 한번 문의를 넣어볼게요. 영상도 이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굉장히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혹시라도 이 영상 보신 분들, 람카맹 유저분들 있을 거 아니야, 오너분들. 뭐 어떤지, 뭐 나는 힐 되더라 하시면은 혹시 좀 이제 댓글 달아주시면 보도록 할게요. 제가 뭐 제대로 쓰는 건지 못 쓰는 건지 또 이제 판별을 해보면 될 것 같으니까. 자, 여기까지였습니다.